근데 요 보면은 전부 다 과가 동글동글한 거 요런 거 있잖아요. 그죠? 요런 것들은 대부분 안에 그 저 종자수 요런 게 잘 들어가 있어요. 음. 요런 것도 지금 이미 다섯 개 방향이 다 음. 쳤잖아요. 그죠? 실험을 한번 해보자고.
음, 음,
지금 요거는 어차피 이제 정관데 나중에 사과 하나 좀 덜 따먹는다 생각하고
음,
예, 지금 이거 딱 달리가 있는 거 지금
음,
자체적으로 한 개 갖고 실험하고는 사람들이 안 믿을 수가 있으니까
음. 이건 이제, 음. 여기 보면, 이제, 우리 애플 플러스만 해도, 이제 여기 초기 비대가 될 수 있다 하는 거죠. 그죠? 포미나가 아니지만은, 포미나 친 것처럼, 이런 형태. 요런, 요런, 예, 형태. 어.
이렇게 한 개씩 남겨놔도 다 요런 들이 다 따가이 이런 것들이 많았었거든요. 근데, 근데 전부 다 보면은 다 이제 동서가 해놔 놓으니까 이게 안에 씨방이 이제 제대로 골고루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음. 우리가 이제 애플 플러스를 살포를 하고, 이제 씨방이 정상으로 배겼다고 보고, 이게 이제 같은 장소, 이제 같은 지역, 같은 품종에 비해서는 그 성장하는 속도가 대다수 보면 좀 빠르지 않느냐. 이게 우리가 이제 보기에도 이제 요런 거는 뭐 정행가, 그죠? 그런 다 정행가가 나온 거죠. 이 빼딱가는 이 어렸을 때도 포가 나요.
음.
음. 그래서 대다수가 보면 형체가 좀 이렇게 잘 생긴 놈이, 어, 이렇게 나온다. 자, 꽃뜨리에 두 번 살포하셨죠, 김사님?
예, 이해방법.
예, 이해 방지했는데, 이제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 요렇게, 어, 요렇게, 상당히 좀,
음, 여기 이런 데도
어,
오늘 전부 다 이제 다 떨어지는 것들이니까 전부 다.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실질적으로 우리가 예를 들어 농사 짓는 사람들이 요걸 다 갈라 그러면은 가시가 일로 들어갔다가 일로 들어가 이렇게 가야 되잖아요. 그죠? 두 분을 가는데 실질적으로 이제 꽃뜨리애 치가지고 남아있는 부분 같은 경우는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일단 한 분이 줄잖아요. 그죠? 전부 다 이렇게 한 번에 가버리니까 이렇게. 근데 나는 이렇게 실질적으로 그, 저, 저, 저 인건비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상당한 그, 저, 저, 절약이 많이 되죠.
요런 부분, 이제 요렇게 적화가 되어 있으면 가위 한 번, 요도 가위 한 번, 예.
네.
그래서 이제 인건비 전략에 많은 도움이 되는 게 아닌가.
이런 부분도 이제 우리 그, 저, 저 도장지 억제한 거 있잖아요. 그죠? 끝뒤가 이렇게 딱 말리 들어가 있거든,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크게 많이 막, 막 성장을 한무게 안 하고, 딱 말리 들어가 있다가, 이제 자기가 또 이제 깨나면은 또 이제 살살 빠지는 거야.
신초부.
그러나 이렇게 막 한목이 이렇게 푹 자라고 이런 거는 많이 이제 좀 드물다는 얘기예요. 실질적으로 그거는 이제 자기 어떤 밭의 어떤 습성이라든가 이런 데 맞춰가지고 꼭 그게 기준이 그렇게 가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아까 얘기했잖아요. 오십 퍼센트 때 자기가 칠 수도 있고 칠십 퍼센트 칠 수도 있고 그진 또 백 퍼센트도 칠 수가 있는데, 이제 우리 밭 같은 경우는 아까 얘기했다시피 그냥 오십 퍼센트로 때 한번 치고 칠십 퍼센트 치고 예를 들어 백 퍼센트 치고 이런 식으로 나눠 치니까 암만해도 여기 적과라든가 이런 수중 부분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훨씬 더 효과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거죠.
음, 뭐 구만 오천 원? 한 사람 인건비가.
네.
예, 구만 오천 원 정도, 어, 십만 원, 뭐 구만 오천 원 정도 하는데, 실제로는 이제 앞으로 이런 걸 농민이 이제 도전을 해야 돼요.
교통비까지 하면 십만 원.
이게 누구 거가 됐든. 근데 이제 우리 꽃뜨리에는 제일 좋은 장점이 뭐냐면은 장애가 없다는 거. 예. 장애가 있으면 안 되잖아, 그죠? 그 장애가 없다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이제 파는 사람 입장에서도 좀 마음 놓고 팔 수 있는 그런 입장이죠. 그리고 뭐, 이 시기를 맞추면 이 정도 저가가 되면 나는 이건 아주 이거는 진짜 저가로서는 성공했다.
음.
또 농비 절감에도 성공을 했다라고 저는 감히 이건 제가 주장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죠? 그리고 이제 우리 그 밴드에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올라오잖아요. 그 저가가 이 된 게. 그래서 이제 이거는 한 병만 이어서 좀 농비도 절감하고, 그래서 좀 흠뻑하게만 쳐주면 절대로 이거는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뭐 우리가 뭐 이런 신초가 뭐 상해를 입는다든지 그런 경우가 전혀 없기 때문에 우리가 마음 놓고 해도 농가에 뭐 손해볼 것은 없다는 거. 그게 뭐 우리 꽃뜨리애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니겠나. 저는 뭐 인데 달자리에 뭐 해서 이렇게 적화가 되면 이거는 진짜 좀 좋은 제품의 반열에 안 오겠, 안 올라가겠느냐. 그래서 시기는 이제 농민 스스로가 이렇게 이제 우리 이 농장 주인 입장에서 보면 원래가 이 년 차잖아, 그죠? 이 년 차면 자기가 그 프로그램을 찾아가는 거예요. 아, 이럴 때 친다, 이럴 때 친다. 그렇게 해야 이게 적화가 잘 되지. 어떤 뭐 회사의 매뉴얼대로 해가지고는 조금 도움은 될 수 있지만은 그게 잘 안 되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경험을 자기가 노하우를 축적해서 자기 스스로가 이거 칠 수 있는 그런 기반만 조성을 하면 저는 얼마든지 인건비를 줄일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